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. 헤디 쓰리. 오, 파우치가 그때부터 달라졌어요. 진짜 이 파우치가 괜찮은 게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어서 내가 원하는 이런 데다가 이렇게 차고 다닐 수도 있게, 그죠? 그러니까 가방 배낭이나 이런 데도 이렇게 차고 다닐 수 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편해졌어요. 요 다음부터는 헤디 쓰리가 제일 이쁜 것 같아. 뭐 가장 최근에 나왔으니까. 여기 전원을 딱 넣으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눈이 팍 보여요. 장점은 여기 레드, 이 레드가 나온다는 거죠. 이렇게 봤을 때 정말 어두운 곳에서 글씨나 이런 거 보기가 되게 편해요. 사용 시간은 굉장히 길어요. 최대 오십오 시간까지 또 가능하니까 내가 등산을 간다, 캠핑을 간다 이럴 때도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. 얘의 최대 장점은 센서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모드를 이 초 정도 눌러요. 이렇게 딱 누르면 센서가 작동하는 거야. 꺼졌죠? 켜졌죠?